야, 너 소개팅 한 번만 해라. 내가 이번에는 진짜 괜찮은 여자로 소개시켜 줄게.
소개팅? 무슨 헛소리야. 우리 나이가 벌써 서른다섯인데 소개팅은 무슨 소개팅? 너 작년에도 진짜 괜찮다면서 만나라고 난리쳤잖아. 한 달 동안 조르길래 나갔더니 진짜 이상한 사람이었어. 내가 그때 고생한 걸 생각하면 진짜.
그때는 별로 친한 사람도 아니었는데 회사 후배가 엄청 조르더라고. 주변에 괜찮은 사람 소개시켜 달라 하는데 내가 너 말고 또 누가 있냐?
아, 됐고. 나 앞으로는 소개팅 같은 거 안 하니까 그런 약속 같은 거 잡지 마.
이번에는 그 사람이 너 실물 보고 소개시켜 달라고 한 거야. 진짜 직업도 외모도 괜찮고 능력도 있는 여자니까 한번 만나보기라도 해봐. 지난달에 동환이 결혼식에서 그 여자가 너 보고 마음에 들었나 봐. 내 와이프랑도 친한데 진짜 괜찮으니까 한번 만나보기라도 해.
괜찮은 여자들은 괜찮은 남자 만나고 있겠지. 하나도 기대 안 하니까 괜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나 소개팅 안 해.
야, 걔한테 이야기 다 해놨단 말이야. 한 번만 부탁하자. 내 얼굴 봐서 딱 한 번만.
어휴, 진짜. 저는 서른다섯 살이고 현재 삼 년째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삼 년 전에 결혼까지 생각하며 진지하게 만나던 여자가 있었는데 저희 부모님들 반대가 너무 심해서 결국 헤어지게 되었어요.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중이었고 그 친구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십 대 후반까지 시험에 합격 못하고 있으니 저희 부모님이 탐탁치 않게 여기셨죠. 결국 마지막 기회라고 해서 일 년을 더 기다렸는데 끝내 합격을 못하는 바람에 저희 부모님이 뭐라 하기도 전에 그녀가 먼저 잠수 타고 제 앞에서 사라지더라고요. 그 뒤로 한번 연락된 적도 없고 지금도 어디서 뭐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처음엔 부모님을 많이 원망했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고 지금은 별 생각이 없어졌고 대신에 여자를 만나는 것 자체가 귀찮아져서 연애를 하기 싫더라고요. 직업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소개팅 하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왔지만 대부분 거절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친구가 워낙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한번 소개팅을 나가기로 했고 큰 기대 없이 연락처를 넘겨받았어요. 안녕하세요. 관종이 소개로 연락드리는 박동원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차조아라고 해요. 얘기는 관종 오빠한테 미리 전해 들었는데 오급 공무원이시라면서요? 부모님들도 전부 공직에서 일을 하신다던데 진짜 대단하세요.
아, 무슨 그런 이야기까지. 그냥 평범하게 직장 다니는 월급쟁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어디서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저는 지금 세종시 기획재정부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지방에 계시는구나. 저는 오 급이면 서울에서 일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 그건 아니에요. 정부기관 건물이 지방으로 많이 이전했기 때문에 저희도 거기에서 일을 해야 해요. 본가는 아직 서울에 있어서 평일에는 세종시에서 일을 하고 주말에는 서울로 올라가죠.
아, 그러면 주말에 서울에서 만나면 되겠네요. 저 지금 제가 거기까지 내려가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지방은 잘 가본 적이 없어서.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시간과 장소는 어디가 좋을까요?
제가 강남에 살고 있거든요. 강남에서 만나면 서로 편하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이쪽이 수준 있는 곳들이 많으니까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혹시 오실 때 차 가져오실 건가요?
차요? 글쎄요. 주말에 강남인데 그냥 대중교통 이용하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래도 너무 막히고 강남은 주차할 곳도 별로 없어서 힘들잖아요.
아니, 그래도 제가 처음 만나는 자리라서 예쁘게 꾸미고 구두까지 신고 나갈 건데? 차 없이 걷고 대중교통 타라고 하면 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아, 제가 그걸 생각 못했네요. 그럼 조아 씨 근처로 제가 차로 모시러 갈게요.
네, 좋아요. 그럼 제가 약속 시간이랑 집 주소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녀는 강남의 월세 비싸기로 유명한 주상복합 오피스텔에 살고 있었고 사실 이 정도 대화만 나눠봐도 이번 소개팅은 꽝이구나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괜찮은 여자라고 자기를 마지막으로 믿어보라던 친구의 얼굴이 생각났지만 그래도 약속은 끝까지 지켜야 하니까 얼굴 한번 보고 밥만 먹고 돌아와야겠구나 싶었어요. 황금 같은 주말에 집에서 편히 쉬고 싶은데 꾸역꾸역 서울까지 올라와서 주말에 차 끌고 강남까지 나갔더니 정말 속에서 욕이 올라오는 기분이었죠. 기껏 약속한 장소로 나갔더니 십 분 넘게 늦게 나오는 바람에 주차해놓을 수도 없어서 주변을 두 바퀴나 더 돌았습니다. 이미 아무리 예쁜 여자가 나오더라도 이 소개팅은 거기에서 끝이었어요. 그녀도 제 차를 본 순간 얼굴 표정이 일그러지는 걸 볼 수 있었고 미리 예약해놓은 식당에서 정말 밥만 먹고 각자 계산한 뒤에 헤어졌습니다. 마지막 없는 매너를 짜내서 집까지 태워다 드릴까 물어봤더니 그냥 자기는 택시 타고 가는 게 낫겠다고 하길래 저도 쿨하게 집으로 돌아왔죠. 거기서 끝난 줄 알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아니, 오 급 공무원이고 부모님들도 전부 공직자 집안이라면서요? 그런데 그 나이에 아직도 국산차 타고 다녀요?
네? 아까 그래서 표정이 안 좋으셨던 건가요? 이 차가 뭐가 어때서요? 처음 제가 발령 받았을 때 부모님께서 사주신 건데.
오 급이면 월급도 많이 받는 거 아닌가요? 저 국산차 타는 남자 처음 만나보는 거예요.
아니, 제 나이에 뭘 얼마나 대단한 차를 타겠어요? 어차피 오늘 제가 마음에 안 드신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연락 그만하죠.
너가 뭔데 연락을 그만하라 말아야. 어디서 거지 같은 게? 차도 내가 찰 거야.
거지라고요? 그쪽 직업이 뭐 얼마나 대단하시길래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저 인터넷에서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지 짐작도 못하실걸요? 지금도 저한테 필라테스 배우고 싶다는 사람이 수십 명씩 줄을 서 있다고요. 당신 같은 똥차 만나서 낭비할 시간 없으니 여기까지예요.
네, 저도 마찬가지네요. 다짜고짜 제 차 때문에 저런 소리를 들을 줄은 몰랐어요. 낡아빠진 경차를 타고 나간 것도 아니고 새 차로 뽑은 지 육 년 된 소나타거든요. 오 급이건 육 급이건 공무원이 월급 받아봐야 얼마나 받는다고 제가 외제차를 타고 다니겠습니까? 저희 부모님들도 항상 평소에 검소하게 사셨고 저도 굳이 무리를 하면 못 살 것도 없겠지만 이 나이에 제가 외제차 타고 출근하면 주변에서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날 처음 본 여자한테 거지니 뭐니 저런 소리까지 들으니까 정말 황당했습니다. 나중에 주선자 친구한테 연락이 오더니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묻더라고요.
야, 소개팅 어떻게 됐냐? 완전 난리 난 것 같은데?
난리는 난리지. 나보고 거지 같다고 연락도 하지 말라더라. 강남에 똥차 타고 나타났다고 쪽팔려 죽는 줄 알았대.
진짜 미안하다. 저번에 와이프가 소개시켜줘서 한번 만났을 때는 엄청 조신한 척 하더니 자기는 기껏해야 강남 오피스텔에서 월세 내고 사는 주제에 너도 그냥 다 이야기하지 그랬어? 부모님이 건물을 갖고 있고 너는 세종시에 아파트 분양 받아서 살고 있다고.
소개팅 나가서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냐? 그리고 그런 말에서 내가 호감 얻어봤자 그런 사람이랑 무슨 연애를 해. 내가 오 급 공무원이라고 하니까 엄청 많이 돈 버는 줄 알았나 보더라고. 월급쟁이가 집대출 갖고 나면 먹고 살기 팍팍한 건데 무슨 외제차를 타고 다니라는 건지.
걔가 주변에 돈 많은 사모님들 상대하면서 머리에 똥만 가득해졌나 봐. 서울 올라온 지 이제 겨우 삼 년 됐으면서 진짜 웃기는 기집애네? 내가 와이프 친구들한테 이야기해서 주변 사람들 중에 걔한테 수업 듣는 사람들 전부 그만두라고 할게.
아, 됐어. 무슨 소개팅 한 번 까였다고 그런 짓까지 해. 나 진짜 이제 소개팅 안 할 거니까 다신 이런 자리 만들지 마. 자연스럽게 인연을 만나고 싶으니까.
아니야. 그런 건방진 기집애는 한번 제대로 혼이 나봐야 돼. 주변 사람들한테 다 이야기해서 절대 수업 듣지 말라고 해야지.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개팅 딱 한 번만 더 받아봐. 와이프 친구 중에 아빠 병원 건물에서 약국 운영하는 약사도 있고 로펌에서 일하고 있는 변호사도 있어. 이번엔 너가 한번 골라봐.
그런 분들이 나를 왜 만나냐. 아무튼 난 진짜 생각 없으니까 더 이상 곤란하게 하지 말아줘.
야, 딱 한 번만 더 해봐. 딱 한 번만.
그렇게 이번 소개팅 일은 마무리되는 듯 했어요. 친구가 뒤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며칠 후에 그 소개팅 여자에게서 연락이 오더니 자기가 너무 무례하게 굴어서 죄송했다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한번 다시 만나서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다고 구구절절 장문의 사과문을 보냈길래 그냥 답장도 안 하고 읽지도 않고 차단해버렸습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 평범하게 살았다고 생각해요. 주변에 워낙 공부 잘하거나 집이 잘 사는 친구들이 많아서 특히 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도 거짓소리 들을 만큼 대충 살진 않았는데 약간 기분이 씁쓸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퇴근하다가 외제차 매장을 지나가면서 나도 확 질러버릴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저런 차를 타야 만날 수 있는 여자라면 그냥 안 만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제 진짜 소개팅 같은 건 그만하고 저랑 잘 어울리는 좋은 인연을 만들고 싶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